2025년 7월 12일 토요일 참 좋은 날 오늘의 묵상입니다. 허그엘 묵상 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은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토요일이라 조금 여유 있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창세기 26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아브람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라고 나오는데요. 창세기 12장 10절에서처럼 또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는데 여호와께서 2절에 보면 이삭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라고 하시면서 3절 4절에 이어서 이 땅에 너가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복을 주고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모든 복을 너에게도 똑같이 주겠다라고 하면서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다라고 또 이삭에게 새로운 언약을 다시 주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저는 이 5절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너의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참 아브라함이 우리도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런 안타까운 모습도 분명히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억 안 하시는구나. 정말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했던 실수나 그런 시행착오나 또는 그런 실책 또한 하나도 기억하지 않으시고 아들 앞에서 아버지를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다라고 칭찬을 해줍니다. 그러니 아브라함 모습처럼 너도 너희 아버지처럼 나에게 그렇게 순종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무언가를 바라시는 분이 아닌 겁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서 항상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순종하는 모습, 예배하는 모습, 그걸로 그냥 아버지는 족하신 거죠. 그렇게 아브라함의 인생을 얘기를 하면서 이삭에게 거주하라라고 합니다. 자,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6절에 보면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서 그냥 손을 놓고 싶기도 하고 내 감정대로 그냥 쏟아버리면서 따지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도망치고 싶을 만큼 어려운 그곳, 바로 우리에게 그랄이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머물러야 할 그랄은 어디입니까? 얼핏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 좋아 보이고 보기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그런 선악과처럼 우리가 절대 거하면 안 될 그곳은 어디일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머물러 있어야 할 언약의 그 땅, 그랄은 우리에겐 어디겠습니까? 너무 많은 종류의 환경과 너무 많은 종류의 사람이 들으시는 이 유튜브 방송이라서 일반화해서 말씀드리긴 조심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반드시 들으셔야 할 분들만 저희 묵상을 듣고 계시고 반드시 깨우쳐야 할 바로 그분들께만 지금 하나님의 음성이 저를 통해 전달되리라는 믿음은 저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확신에 차서 권면드립니다. 지금 계신 곳이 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고 힘들다 외치면서 손을 그냥 놓아버리고 싶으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잠시 그곳을 바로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냥 잠시 그곳에서 머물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불러보시기를 권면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이라도 한번 하나님을 가만히 불러보시고 예수님을 믿는 분이시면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러보십시오. 시공을 초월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진심으로 여호와를 찾는 여러분에게 내가 여기 있다 답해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잠언 8장 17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말씀에 분명히 약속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워서 그냥 가뭄을 만난 흉년이 든 그 이삭처럼, 흉년이 들어서 힘들어하는 이삭처럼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머물러야 할 그랄, 곧 언약의 땅이 있다면 그 약속의 땅에 여러분 그대로 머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불러본다면 분명히 여러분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반응해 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그 갈급함과 여러분의 그 사모함보다 더 큰 사랑과 더 큰 간절함으로 여러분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이삭은 그랄에 그대로 머뭅니다. 물론 아쉬운 면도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애굽과 그랄에서 사라를 누기라고 속인 것처럼 같은 전철을 밟는 모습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3절에서 또 20장 2절에서 아브라함이 애굽과 그랄에서 사라를 누기라고 속였었죠. 자, 그런데 아브라함의 선택과 이삭의 선택을 우리는 이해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는 아내를 빼앗기 위해서 남편을 살해하는 일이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우리가 그때 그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했던 것처럼 이삭에게도 동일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것 또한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나약함이라고 보면 되겠죠. 좀 더 바람직했던 모습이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온전히 신뢰했다면 그렇게 인간적인 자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허그엘 묵상 가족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는 당장 그랄을 떠나 나일강에 있는 애굽으로 가고 싶은 것이 당연하지만 이삭은 그렇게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요즘 초집중해서 해야 할 일이 생겼는데요. 그것은 제가 제 삶을 통해 이루고 싶은 9년 된 그런 소원입니다. 구체적으로 기도를 했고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꿈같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묵상의 내용이, 묵상의 본문이 딱 맞아 떨어질 때가 곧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가 하나님의 큐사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때 우리 묵상가족 여러분과 저의 9년 된 기도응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일을 이야기하는 것은요. 그렇게 수건이었던 그 일을 초집중해서 해야 될 시점에 저에게 힘들 수도 있는 일이 생겨버리게 된 거죠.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할 건지를 선택해야 할 중요한 기로에 있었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기도해왔던 수건을 초집중할 것인가? 아니면 성경 전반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연히 기뻐할 일을 우선순위로 둘 것인가? 선택을 해야 할 기로에서 저는 과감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우선순위로 두고 그렇게 선택을 했고 그 선택에 따라 감사하면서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오래 기도해왔던 그런 9년 된 수건을 초집중해야 될 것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잠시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거죠. 곧 머지않은 시기에 다시 집중해서 하게 될 거라 믿습니다. 저는 이 시간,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보고 싶으셨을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길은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힘들기도 하고 피하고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 선택을 한 저에게 몸은 힘들고 마음도 때로는 스트레스가 될 때도 있지만 어제 또 우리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울컥하게 어떤 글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며칠 전에도 같이 묵상에서 나눴었는데 김유비 목사님의 치유 편지가 되게 비정기적으로 옵니다. 그런데 진짜 신기하게도 제 마음에 딱 맞는 그런 글을 보내주시고 그것은 항상 하나님의 안아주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니까 제가 조금 더 시간을 써서 여러분께 이 편지를 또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목은 진실한 자녀로 살아가거라 입니다. 나의 자녀야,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너를 위로하기 원한다. 이제 너를 위한 인생을 살아도 아무도 너를 비난할 수 없단다. 너를 짓누르는 모든 부담에서 벗어나기를 바란다. 너가 감당할 수 없는 인생의 무게를 나에게 건네거라. 내가 너를 대신해서 너의 모든 무게를 짊어질 거란다. 잠시만이라도 허리를 펴고 마음 편히 숨을 내쉬거라. 너가 지금까지 버티고 견딘 시간이 헛되지 않단다. 나는 너의 능력을 초월해 너의 운명과 환경을 바꿀 것이다. 평생을 착한 아이로 살아오며 사람에게 잘 보이려 애쓴 너에게 자유를 선물하고 싶구나. 착한 자녀가 아닌 진실한 자녀로 살아가거라. 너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고 진실하게 말하거라. 처음에는 서툴러도 너는 결국 해내고 말 것이다. 사람이 떠나가는 것을 두려워 말거라. 내가 항상 너의 곁에 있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고린도후서 3장 17절 말씀입니다. 아멘이죠.
우리 김유빈 목사님은 제가 저번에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 새롭게 하소서에 나왔던, 그래서 본인의 상처를 극복하고 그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치유 편지를 통해서 안타까워하고 힘들어하는 한 영혼을 위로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저에게 가끔 오는 이 편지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이삭이 흉년이 든 그랄에 그대로 머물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그 길이 우리야 성경책에서 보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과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얼마나 그 순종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힘든 여정들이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때에도 그곳에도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힘들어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항상 이렇게 위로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가 거주할 그랄이 어딘지를 한번 생각해 봐서 그곳에 머물러야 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권면과 바램을 지켜드리면서 순종의 모습을 가는 그런 우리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흉년 가운데 애굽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권면대로 순종하는 모습으로 그랄에 머무는 이삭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예비한 복을 이삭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에게 허락한 그 그랄을 벗어나지 않고 힘들더라도 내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 묵묵히 순종함으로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길을 가는 동안 힘들 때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위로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 감사 또, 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늘 안아주시고 늘 함께해 주시며 내가 너에게 힘이 되기를 원한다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꼭 듣게 되기를 원하고, 지금도 힘든 일을 하고 계시며 힘든 땅에 머물고 있는 그 순종함을 보이고 있는 많은 묵상 가족 여러분들에게 지금 한 명 한 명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잘한다 칭찬하여 주시고 또 한 번 더 그런 오늘을 버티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 찬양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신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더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이죠. 성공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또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승리하십시오.